3월 13일 일요일 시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확진자 수를 보면요. 35만 대가 되었는데요. 어제보다는 3만 명이 떨어졌지만 주말이기 때문에 검사를 적게 하는 면을 감안하면 거의 비슷한 숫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0만 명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재택치료자는 150, 거의 7만 명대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숨은 감염자가 많아서 이미 하루에 100만 명의 환자가 발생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또 다른 전문가는 두 배는 된다. 그래서 70에서 80만 정도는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감염자가 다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경증이면은 그냥 지나치거나 또는 뭐 줄이 길면은 다시 돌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확진자는 이보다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1,000명을 넘어서서 1,074명이 되었고요. 일일 사망자는 251명인데요. 어제보다는 조금 적었지만 역대 두 번째로 많은 그런 일일 사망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3월 말이 되면 하루 사망자가 400에서 500명까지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하기도 합니다. 사망자가 이제 전체 사망자가 우리나라의 사망자가 10,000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거의 200명에 가깝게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사망자가 2,500명까지 갈 땐 622명, 그 다음에 두 배인 5,000명까지 갈 땐 83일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80일 사이에 5,000명에서 10,000명까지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급속적으로 이렇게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long COVID, long 코로나 환자라고 하는데요. 환자가 폭발적으로 발생하는 이 2월, 3월의 환자 중에는 앞으로 long COVID를 호소하는 환자들이 상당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길게 간다는 거죠. 중증으로 가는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낮지만은 그 후유증이 좀 오래 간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유럽과 미국에서는 이 코로나의 변종이 델타크론과 오미크론을 합친 델타크론이 등장을 했습니다. 물론 2개월 전에 등장을 했는데 유럽과 미국에서는 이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금 신규 감염자가 최대치가 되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우한에서 대유행 되었을 때 1차 대유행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끝난 이후에 최고 수준에 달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1,500명 이상이 지역 감염이 보고가 되었는데요. 특히 창춘이라고 하죠. 장춘. 이 장춘에서 900만 명이 살고 있는 도시가 금요일부터 이제 봉쇄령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900만 명이 완전히 이제 갇힌 상태에서 도시 거주자 전원이 바이러스 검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변종 스텔스 오미크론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지배종으로 자리 잡았다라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제는 비상사태를 종료해야 된다. 그전에 이제 2020년 1월 30일에 조금 늦게나마 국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었는데요. 이것을 이제는 종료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검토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핵 미사일 폭주가 브레이크 없이 속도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동창리, 풍계리, 그리고 금강산, 영변 등에서 다발적으로 북한의 도발 동향이 포착이 되면서 한반도의 긴장이 치솟고 있습니다. 실제로 1월 달에 7번의 미사일을 쐈잖아요. 7번인데 7번을 쐈고, 그 다음에 이제 북경 올림픽이 있었기 때문에 올림픽 때는 쏘지를 않고 그 이후에 2월 27일에 평양 순안비행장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3월 5일에 평양 순안 역시 순안 비행장에서 동해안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미 군 당국은 2월 27일과 3월 5일에 시험 발사된 탄도미사일은 분석을 해보니까 이거는 ICBM이다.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두 차례 신형 ICBM 시험을 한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되죠. 평양 순안 공항에서 비행거리 270 그리고 300km인데 위로 고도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은 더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미사일로요. 아래쪽에 보시면 사거리가 13,000km까지 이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화성 17형으로 밝혀졌는데 2020년 10월에 첫 공개된 화성 17형은 미 본토 전역이 사정권에 들어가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북한 김정은이 ICBM 발사를 가능한 서해 위성 발사장을 시찰을 했는데 위성 발사장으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ICBM이 발사에 실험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동창리로 확장을 하고 풍계리를 복구를 하며 그리고 핵실험이 유예가 되었는데 이거를 철회하려고 하는 그런 포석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이 3월 5일까지 이제 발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또 발사를 할 징후가 보인다. 미국은 추가 제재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발사한다는 또 같은 데죠. 평양 순안 등 복수의 장소에서 여러 종류의 미사일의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ICBM을 얘기하지만 그 외에 이제 핵실험, 그다음에 SLBM 등이 동시에 도발할 조짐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 ICBM이라고 하는 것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얘기하고요. SLBM은 서브머린이니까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그리고 핵실험이라고 하는 카드를 전부 다 다시 꺼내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SLBM 같은 경우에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그런 어떤 미사일, 여기다 이제 핵탄두를 장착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북한은 또한 6차례 지금까지 이제 풍계리 핵실험장에서 6차례 핵실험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2번 여기 빨간 부분을 보시면요. 2번, 3번, 4번 갱도 부근의 토사량이 늘고 트럭도 왕래가 잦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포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2006년, 2009년, 2013년, 그리고 2016년에 두 번, 그리고 2017년까지 해서 6번을 풍계리에서 핵실험을 이렇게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핵실험을 다시 하려고 하는 조짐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2021년 8월 25일에 이전에 없던 새로운 수로가 영변 핵시설에서 생겼습니다. 그리고 2022년 1월하고 2월에 영변 핵시설을 분석을 해본 결과 5메가와트 원자로에서는 온수가 방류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 이는 플루토늄을 생성하는 원자로가 가동 중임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 쭉 정리를 하면 동창리는 ICBM입니다. 왼쪽에. 그 다음에 저 위쪽에 보면 풍계리가 있는데 풍계리에서는 핵실험을 하고요. 그리고 무산리 아래쪽에 보면 오른쪽에 신포조선소가 있는데 이 신포조선소에서는 SLBM에 대한 어떤 실험을 여기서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요즘에 하고 있는 곳이 평양 순안 비행장에서 ICBM 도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드론을 알 수가 있는데요. 북한이 드론을 쓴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특히 군사 분야에서 북한의 무인기 개발이 어디까지 왔는지는 아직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촬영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쓰고요. 그리고 무인기까지 급성장하는 북한의 드론 사업. 드론은 아시겠지만 이번에도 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폭격하는데 또 러시아도 드론을 쓰고요. 그리고 중동에 있는 나라들도 대부분 드론에서 미사일을 발사하거나 이런 쪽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드론에 대한 드론 개발은 10년 전에서도 보면 이렇게 무인 비행기, 무인 항공기를 발전시키는 그런 어떤 걸 개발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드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군 안팎에서는 북한이 생화학 무기 살포 수단으로 군집 드론을 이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군집 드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대의 드론이 와이파이로 연결되어서 한 컴퓨터의 명령으로 서로 부딪히지 않고 비행하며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군집 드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방부는 북한이 천연두 페스트 등 다양한 종류의 생물 무기를 자체적으로 배양 생산하고 그런 능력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이 드론에 장착된 생화학 무기 이런 이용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당선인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강력한 힘으로 평화를 이룰 것이다. 북한과 쇼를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뭐 실제로는 김정은이라고 얘기는 안 했는데 버르장머리를 정신을 확 들게 할 것이다. 뭐 이렇게까지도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에도 통일신보에서 최근에 3월 12일 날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족 대결을 몰아오는 망발이라는 기사에서 무분별한 망동이 초래할 것은 북한 사이에 엄중한 군사적 충돌과 전쟁밖에 없다라고 이제 위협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어떤 한반도 안보에 관한 상황, 핵과 미사일에 관한 상황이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공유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지천하지 세자는 유천하지 생기하고 암천하지 세자는 유천하지 사기니라. 천하 대세를 아는 자에게는 살 기운이 붙어 있고 천하 대세에 어두운 자에게는 천하의 죽을 기운밖에는 없느니라.